자, 우리가 종가가 뭡니까? 종가. 끝난 가격이죠. 쉬운 말로. 그렇잖아요. 끝난 거. 자, 양봉에서는 종가가 이거죠. 여기 가격. 여기 가격을 종가라 그러죠. 자, 이거 모르면 다시 할게요. 음봉에서는 종가가 뭘까요? 이거죠. 결국에 내려왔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말할 때는, 자, 우리가 캔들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이렇게. 또 그리고 여기 음봉 좀 하나 또 껴있겠죠. 잘 나갈 수만 없으니까 주가가. 그리고 또 이렇게. 다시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종가를 이어볼게요. 이렇게. 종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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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 욕 아닙니다. 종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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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 자, 이렇게 그려진 지금 이 선이 뭔가요? 이거. 지금 이거. 이게 뭐냐면 일일 이동평균선이에요. 그러니까 별거 아닙니다. 종가를, 그러니까 끝난 가격을 이은 거예요. 자, 길면은 안 보니까 다음에 다시 할게요.